광안리 드론쇼 보러 가는 길. 광안리 해수욕장 입구. 광안리 만남의 광장 왼쪽에 이천이십육 Happy New Year와 아름다운 도시 행복한 수영이 씌어진 무지개빛 하트 조명 터널이 우리를 반기네요. 안으로 들어가면 하트 모양 아치 조명이 길게 이어지죠. 이 터널은 자연스럽게 드론쇼를 기다리는 사람들에게 잠시 쉬어가기 좋은 것 같아요. 백사장에 안녕, 광안리 조형물 뒤로 광안대교가 보이고 대교 아래에는 금빛 요트들이 드론쇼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광안리 해수욕장은 다른 해수욕장에서는 볼 수 없는 야자수 파라솔이 이색적인 겨울바다 풍경을 연출하고 있는데요. 사실 야자수가 없어서 볏짚으로 만들었답니다. 광안대교 아래에선 황금빛 요트들이 일제히 모여 폭죽을 터뜨리며 드론쇼를 기다린답니다. 광안리 드론쇼는 매주 토요일, 동절기엔 십구 시와 이십일 시에, 하절기 즉 삼월에서 구월까지는 이십 시와 이십이 시에 십이 분 내외로 공연되며 광안리 해변 어디서나 관람이 가능합니다. 비가 오거나 강풍이 불거나 통신장애가 있을 땐 취소될 수도 있습니다. 드론쇼는 매주 천 대의 드론으로 펼쳐지는 상설 공연과 최대 이천오백 대 규모의 특별 공연으로 매주 다른 주제로 구성됩니다. 드론쇼를 관람하기 좋은 장소는 광안리 만남의 광장에서 민락동 방향이에요. 그러니까 바다를 보고 약간 왼쪽에서 보면 광안대교 위에서 펼쳐지는 드론쇼를 볼 수 있습니다. 백사장이나 스탠드에 앉아서 관람하시면 되는데 대부분 일어서서 관람하기에 돗자리나 의자는 준비하실 필요가 없습니다.